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예술작품이 어디에 존재하는가라는 문제입니다. 루브르 박물관에 다빈치의 모나리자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파괴되어 없어졌을 경우에 모나리자라는 작품은 영원히 사라진 것일까요? 모나리자라는 작품은 어디에 어떻게 존재하는 것일까요? 루브르 박물관에 모나리자라는 작품이 있는데 그 유명세에 비하면 작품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고요. 이 컴퓨터 크기만 합니다. 앞에 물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모나리자라는 원본이 불타 없어져도 무수한 복사본이 있고 또 사람들의 머릿속에 모나리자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복사본이 있기 때문에 모나리자가 없어졌다라고 할 수 없다. 또 사람들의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모나리자는 그 머릿속에 존재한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또는 진정한 모나리자 작품은 다빈치가 모나리자를 제작할 때 마음속에 미리 지녔던 어떤 모나리자의 이미지가 진정한 모나리자일까요? 철학에는 정해진 답이 없고요. 각자가 이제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학부의 연서 하르트만의 존재론을 빌어서 그 모나리자나 푸가의 어떤 진정한 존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르트만은 존재를 둘로 나누었는데요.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감각적인 물질적인 존재와 예를 들어서 2라는 3이라는 숫자, 또 정의, 행복, 선, 만유 인력의 법칙과 같은 이념적 존재가 있습니다. 물질적 존재는 닳고 불타 없어져 버리지만 이념적 존재는 언제나 그대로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2라는 수가 10년 뒤에 3으로 이자 붙어서 불어나는 것은 아니겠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예술 작품을 살펴보면 예술 작품은 물질로 되어 있지만 그것의 진정한 존재성은 이념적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모나리자나 푸가가 없어져도 그 악보가 없어지고 작품이 없어져도 모나리자의 이념, 푸가의 이념은 불변인 것입니다.